와! 아, 이럴 수가. 아, 안해. 아. 네, 오늘의 상대방은 누구일 것인가 한번 봅니다. 제가 먼저 들어가 있으면 사람들이 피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저도 그때 들어갈게요. 대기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이럴 수가. 네, 게임 시작됐고요. 아이디는 ALEE1422K님 반갑습니다. 자, 이분은 과연 어떤 분일지. 우선 게임 시작하기 전에 여기다가 돈부터 설치할게요. 어? 뭐야? 날개가 있는데 날개가 자세히 보면 편지지야. 뭐지? 레벨은 23이고요. 코난을 어깨에 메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예쁜 선물 상자를 등에 메고 계신데, 오, 코난을 벌써부터 설치. 레벨 4짜리. 이게 4성짜리였나요? 4성짜리면은 좀 약하죠. 아, 벌써부터 이렇게 놓치면 안 되는데 이거 안돼. 이러면 너무 안타까워. 아, 상대방이 너무 약해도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사실. 제가 하면서 이런 분들 보면은 좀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저는 여기다가 얘를 설치해 줄게요. 여기다가 뭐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PVP에서 나 이런 건 이제 처음 봤어. 아, 벌써부터 PVP를 즐겨 하시는 유저분인데 안타깝게도 PVP에서 쓰면 안 되는 정말 약한 캐릭터를 가지고 오셨어요. 아, 마음이 너무 아프다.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런 데미지로는 웨이브 10을 넘기기 힘들어요 지금. 코난과 저 손오공 이분한테는 내가 진짜 양심상 보스 소환을 할 수가 없어. 이거 너무 미안한 일이야 진짜. 여기서 보스 소환을 했다가는 진짜 악마야 악마. 이 선물 상자 먹어줘야죠. 아, 이거 봐. 이 데미지 차이 봐요. 얘는 1000인데 얘는 80이잖아요. 아, 이러면은 게임이 안 되지. 뭐라고 하는데요? AFK. 안타깝네요. AFK가 뭐냐면 그냥 키보드에서 손 뗐다는 거예요. 지금 이길 가능성이 없다. 거의 GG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게임 끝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가져가기 싫은 3점이다. 네, 그 다음 상대방은 누구일지 바로 보죠. 제가 아마 여기에 먼저 들어와 있으면 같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게임 시작됐지만 상대방이 없습니다. 이러면 상대방이 나갔다는 거죠. 다시 와야 돼. 이런 게 뜨면은 대기하면 안 되고 그냥 나가야 돼요. 상대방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laughs> 자, 나의 상대는 누구신가요? 아, 상대방 또 나갔죠. 이럴 수가. 외롭다. 하, 와, 뭐야? 아, 상대방 미쳤는데요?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와, 뭐야. 와. 뭐야? 상대방이 이기는 건데 나갔네? <laughs> 아, 상대방한테 지금 쫄았는데. 아, 이럴 수가. 하하, 이렇게 3점을 가져갑니다. 오? 뭐야? 399점? 완전 고수 같은데요? 과연 상대방은?
어떤 분일지. 영앤리치? 오, 뭐야. 몸은 약간 뚱이 같기도 하면서 <laughs> 뚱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데요? 뚱이 같기도 하고 뚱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되게 신기한 캐릭터를 지금 소환을 뭐야? 소환했다가 없앴거든요? 뭐지? 왜 그러시는 거지? 뭘까요? 지금 여기 멈춰 섰거든요? 뭐라고 하시거든요? 망했다고 <laughs> 하시는데요? 아, 왜 망했다고 하시는 거지? 뭐야? <laughs> 왜 나갔어? 아니, 이 게임이 왜 이래? 오늘 좀 이상한데? 오늘 왜 다 나가는 거야? 약간 외로운데? 3점 냠냠. 다시 한번 제대로 된 게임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뭐야? I'm lose? 이거 데몬 사이드 아닌가? 데몬 사이드를 가지고 와가지고 왜 진다 그러지? 데몬 사이드는 완전 좋은 캐릭터 아닌가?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오, 토도로키. 오, 레벨 57짜리. 아, 근데 위치가 조금 <laughs> 위치 선정을 좀 잘못한 것 같거든요. 여기다 설치하면은 많이 못 때릴 것 같은데. 달려오고 있죠, 몬스터가. 저의 기지 체력은 716, 몬스터의 체력은 115, 115. 얘네가 들어가도 안 죽죠? 저는 돈을 모으겠습니다. 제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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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업그레이드 좀 늦었네요. 약간 아쉽다. 딱 들어갔으면 좋은데. 이번에 애들은 체력이 126, 126. 얘네도 그냥 들어갈게요. 프리 패스 해라. 상대방 지금 당황할 수도 있어. 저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지? 아슬아슬한데? 잠깐만. 여기다가 설치. <laughs> 아, 솔직히 조금 무서웠다 지금. 나도 괜히 무서웠어. 여기다 설치해놓고 좀 빨리빨리 좀 잡아야겠다. 꾸준히 돈 모아주면서 세이버만 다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바로 공격할 거예요. 우선 우이스 설치해주고 소환 한 개씩, 그 다음에 부르마 설치. <laughs> 얘네들도 여기다가 설치해주면서 빨리빨리 잡아줘야지. 야, 데몬 사이드가 좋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와, 데미지가 7785야. 와, 미쳤다. 아니, 이번 판에는 근데 제가 좀 실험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웬만하면은 좀 게임을 중장기전으로 끌고 가고 싶거든요. 오, 데몬 사이드 여기다 설치. 오호, 잘 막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래도 상대방이, 오, 뭐 엄청 센 거 많아요 지금. 데미지 49,000짜리? 와, 뭐야 이거. 처음에 졌다 막 이랬으면서. 뭐야, 연기자야? 배우 아니야, 배우? 아, 공중 나오지? 맞다 이거. 맞아, 이 공중 나오지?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아, 위험할 뻔했어. 얘를 어디다 설치해야 되나? 여기다가 설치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야, 빨리 업그레이드! 뭐야? 위치가 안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잠깐만, 이거 잠깐 팔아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다.
자, 안 돼! 나 진다! 진다! 와! 아, 이럴 수가. 아, 22점. 아, 지금 나 오버했어, 지금. 아, 미쳤다, 진짜. 아, 안 해. 아.